올해 첫 주, 올해 첫 쭈꾸미 나왔습니다. 하하하. 히트. 선장님!
잡으래, 잡아줘야 돼.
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에이, 쌍거리. 히히히. 저, 저, 요만한 사이즈는 무게감이 확 오는데, 아, 이거보다 조금만 더 작아지면, 아, 힘듭니다. 아유, 작아라. 음, 지금은 직결로 하고 있습니다. 직결로. 어휴, 뭐, 내리면, 내리면 걸리네. 꼭 마지막에 이러지. 꼭 마지막에 이러지. 자, 오늘 마지막 포인트랍니다. 지금 거의 다섯 시가 다 됐어요. 구월 일일 첫 쭈꾸미부터 연장전을 할 줄 몰랐습니다. 이게 무슨 연장전이야. 야근, 야간 수업이지. <clears throat> 아, 아, 그래도 선장님께서 오늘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거든요. 근데 선장님께서 이렇게 신경 써주시니 아유, 뭐 만족스럽죠. 어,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있나요? 아까 이 앞에 정말 한 이백 척 정도 있었는데 지금 이제 야근 하는 배들만 남고 다 집에 갔네요. 오늘 초반에 많이 안 나오는 바람에 제가 생각한 컨텐츠는 거의 못했고요. 지금 이게 원래 유동채비인데 지금 유동채비 가짓줄 매듭이 터져가지고 그냥 직결로 쓰고 있어요. 위에 건 그냥 달아놓은 거고. 요 정도 사이즈가 오늘 평균이지 않을까. 마지막 흘림인데 계속 나오네요. 아, 아침보다 이렇게 나왔었으면 얼마나 좋아. 아쉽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천항 금땡이 선생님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선생님.
야, 오늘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오늘, 어, 다섯 시 반까지 했네요. 다섯 시 반, 오늘.
그러니까요. 아, 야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예.
아, 그래도 덕분에 많이 잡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유, 오늘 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아직 시즌 초반이라 사이즈가 작아서 우리 회원님들이 밤 찾는데 너무 좀 힘들어서 오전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오늘, 오늘 구월 일일 금어기 해제인데, 해제인데, 제가 알기로는 구월 일일 날 막 빵빵 터지고 막 이벤트성으로 막 그런 조항이 많았는데, 오늘 전 좀 힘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좀 어떤 날이었나요?
오늘 뭐 물때는 다섯 물인데 약살이었기 때문에 뭐 하는데 지장이 없었고요. 어, 어, 구월 일일 아무래도 오늘 전체적으로 지금 분위기가 뭐 많이 나온 배, 우리가 이제 무전하는 배들은 한 삼백 수가 넘은 배들도 있고, 어, 그리고 이백 수 후반대, 저희 배는 이백 수 초반대가 나왔습니다.
어, 오.
근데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조황사진 찍어보니까 이제 뭐 조금 양이 좀 안 되는데, 뭐 사이즈가 금방금방 쭈꾸미들이 자라기 때문에, 음, 아마 금방 뭐 이렇게 풍성한 조과가 그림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뭐 하루 나갔고, 하루 나갔고 또 주변에 요즘 뭐, 어, 이 충남권에 뭐 쭈꾸미가 없다라고 했는데 오늘 같이 해보셨지만 뭐 피딩 타임도 있고, 어, 충분히 근데 단지 이제 어, 우리가 찾아갔던 포인트들이 말이, 그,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빨리 감을 익히는데 부족하지 않았나, 그런 거를 생각해서 내일 같은 경우는 수심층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서 조금 빠르게 많이 잡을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앞으로도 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어, 재밌게 할 수 있는 쭈꾸미 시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고민하시는 선장님 멋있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질문이 있는데 요즘에 그 충남권에 문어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뭐 쭈꾸미가 없다, 뭐 문어가 다 잡아먹어서 바닥에 쭈꾸미가 없다, 이런 루머 아닌 루머가 돌아요.
예. 예. 네. 네네.
어, 그, 이- 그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오늘도 문어, 쭈꾸미 낚시 하다가 문어를 잡은 배를 봤습니다. 저희 무전팀에 뭐 두 마리가 나왔다고 했는데 사실 맨바닥이었습니다. 돌바닥은 아니었고 맨바닥이었는데, 어, 이게 뭐 짝들밭이라든지 저희가 오늘은 완전 순전히 그 내만권 모래, 뻘밭 이런 곳에서 낚시를 했습니다. 근데 어, 문어 때문에 없다. 뭐 영향은 있을 수 있겠죠. 문어가 쭈꾸미를 먹으면 이런 먹는 그런 문어를 제가 개체수를 봤기 때문에. 근데 어, 저희가 쭈꾸미 낚시를 할 때 그렇게 돌밭에, 아, 쭈꾸미 낚시 때 돌밭에 하지 않습니다. 뭐 모래, 뻘 이런 어떤 그 서식지가 좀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피해서 우리가 어, 낚시를 한다면은 문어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 영향력은 있겠지만 우리가 시즌 뭐 쭈꾸미가 아예 안 된다, 갑오징어가 안 된다. 우리 어제 저희가 저는 삼십일 일 날 갑오징어 출조했는데 어, 선두권이 팔십 갑 나왔습니다.
음,
쭈꾸미도 오늘도 뭐 삼백 갑, 이백 갑 후반, 아니 이백 수 이상 뭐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문어가 서식한 곳을 피해 다니면서 우리가 조금 한다면은 기존처럼 했다면 쭈꾸미 낚시를 돌밭에서 한 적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충분히 어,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하면, 예, 전혀 그거가 영향은 있겠지만 들어가는 포인트가 틀리기 때문에, 예, 포인트는 분명히 틀립니다.
해볼만하다. 아, 포인트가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상관없다고 봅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음,
예, 저도 뭐 당연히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크게 영향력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좀 자라있는 문어, 키로급들의 문어를 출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십일월에. 예, 예.
음, 아, 그런, 그, 문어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문어 때문에 장르가 하나 더 생겼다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아, 예, 저희 충남권은 하고 아니면은 예약이 없는 날이 있습니다. 명절 전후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는 문어 출조를 지금 계획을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어, 문어면 제가 참을 수가 없는데, 또, 또 금땡이가 또 문어를 잘하지 않습니까?
아, 오십시오. 예. 예.
제가 타봐서 압니다.
<laughs>
지금 이 팡이 얼마 안 남아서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예.
그 어저께 제가 출조 안내 문자를 받았는데, 다른 배랑 다르게 이제 뭐 뽕돌 호수나 뭐 출조 시간 이런 것도 다 알려주는데, 다른 배랑 다르게 오모리 리그가 좀 잘 먹히니까 오모리 리그에 대해서 준비를 해와라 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네. 네.
오모리 리그가 보통 한치할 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쭈꾸미에도 먹히나요?
예.
잘 먹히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우리 작년에 인터뷰한 날 구월 이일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옆 조상님 생각나시면 그분의 그 채비가 오모리 채비였습니다.
그쵸.
그래서 그 채비의 장점은 마리수가 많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그, 그 채비를 운영을 했을 때 감각만 익힌다면, 어, 그 가지에 붙는 그 뭐라 할까요? 그 쭈꾸미의 감도를 느끼기 시작을 하면 굉장히 빠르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멀리 던졌을 때 약간 캐스팅하는 그런 것도 끌어, 끌어서 잡을 때도 그런 입질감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약간 가벼운 작은 사이즈의 쭈꾸미도 어, 그 감도를 느끼기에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저도 테스트 해보고 주변 분들 권장을 하고 그랬을 때 전체 조과에 있어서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채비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단 수심층이 굉장히 깊은 이십 미터가 이상이 되고 삼십 미터가 넘어가는 데서는 조금 감을 찾기가 힘들지만 수심이 낮은 건에서는 굉장히 좋은 채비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수심이 낮은 곳에서는 오모리 리그가, 어, 마리수에 굉장히 도움을 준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구월 쭈꾸미 시즌인데, 어, 금땡이 파이팅 하시고요.
예. 예. 예, 오늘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사실, 아,
오늘 진짜, 오늘 진짜 배가 한 이백 대가 있었는데 다 들어갈 때까지 남아 있었거든요. 아, 근데 오늘 전투력을 보니까 시월까지 아주 그냥 승승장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실 조금 부족한 날이었고 또 첫날이라서 좀 늦게 했지만 이런 연장전은 잘 나올 때 연장전에서 해드려야, 전투 낚시를 해드려야 두 배 효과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최선을 다할 거고요. 이제 하루 지났습니다. 남아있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어, 찾아주신 분들에 대해서 좋은 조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밍스타도 어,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도 어, 항상 조과 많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 조과 항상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천항 금땡이 선장이었습니다.